인간관계란 게 내 마음대로나 내가 노력하면 될 것 같지만 운명학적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보고 실제 그렇게 되지도 않는다. 자미두수학에서는 친구운과 지인운을 따로 구분한다. 친구운이 좋은 사람은 당연 친구가 많다. 이런 사람은 친구와 쉽게 사귀고 친구와 인간관계 맺는데 스트레스를 그다지 받지 않는다. 친구가 많으니 이 친구와 잘 안 되면 저 친구와 잘하면 되니 아쉬울 게 없다는 거다. 그러나 친구 운이 안 좋은 사람은 친구 사귀는데 까다롭고 친구가 잘 붙지도 않는다. 근본적으로 인간관계를 편히 하는데 익숙하지 않다는 것이다. 보통 홀로 있을 때 더욱 편함을 느끼는 스타일들이다. 이런 사람들 중에 지인운이 좋은 경우가 있는데 지인운이란 친구보다는 좀 멀지만 적당히 친분관계를 맺는 사이를 의미한다. 친구운이 안 좋고 지인운이 좋은 사람은 친구가 있더라도 그 친구와 진짜 친구같이 허물없이 지내려 하면 알력과 불화가 생긴다. 이런 경우 친구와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사귀어서 지인과 비슷한 느낌으로 가면 관계가 오래 간다. 지인 느낌에서 친구 느낌으로 들어가면 그때부터 서로 관계가 멀어질 어떤 불화나 오해가 발생한다. 반대로 친구 운은 좋으나 지인 운이 안 좋은 사람은 사회 친구, 우연히 알게 된 사람, 동호회 모임에서 만난 사람 등등 지인에 가까운 사람과는 쉽게 친구화가 안 된다. 친구는 친구, 지인은 그냥 만나는 사람으로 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인간관계는 타고난 것도 있지만 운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다. 친후관재가 원래 좋게 태어난 사람도 대운이나 년운에서 친후궁이 안 좋게 들어오면 그 운 기간 중 불화가 많이 발생한다. 대운은 10년간의 기간이니 사실 확실하게 보이는 부분이 좀 희석되지만 1년 운은 참 신기한 걸 체험할 수 있다. 1년 운이 친후운이 안 좋게 구성되면 그 1년간 그렇게 잘 지내던 친구와 생각지도 않던 일로 불화가 발생하고 둘이 1년간 계속 싸우거나 냉랭하게 지내게 된다. 다시는 안 볼 것처럼 되지 않을까 싶지만 1년 운이라 1년간 지속되다 보니 1년이 지나면 연말쯤이나 새해 연초부터 신기하게 그 친구와 관계가 희한하게 다시 호전된다. 서로 크게 화해하거나 하는 억지를 안 해도 저절로 그렇게 된다는 것이다. 이건 부부운도 그대로 적용된다. 부부 원명이 좋게 태어나도 1년 운에 불화운이 오면 그렇게 잘 지내던 부부간에 싸울 일이 생겨 서로 냉랭해지는데 1년이 지나면서 다시 사이가 좋아진다. 이것만 봐도 인간관계가 사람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신이 어떤 인간관계를 좋고 나쁜 게 타고난 건지 아는 게 중요하고 어떤 해에 어떤 인간관계가 변화가 오면 이게 1년 운에서 오는 건지 10년 운에서 오는 건지 파악을 할 필요가 있다. 1년 운에서 온 거라면 그렇게 걱정할 거가 없다.